닌텐도 스위치 추천템 게임부터 액세서리까지. 조이트론 닌텐도 스위치 OLED 올인원 에센스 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키트는 닌텐도 스위치 올레드를 처음 구매한 분들에게 딱 맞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들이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점은 바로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하드 케이스, 조이콘 레이싱 휠, 플레이 그립 세트, 차징 도크 등 필요한 모든 것이 한 번에 들어있어요. 특히 조이콘 충전기는 최대 네 개까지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또한 강화유리 필름과 접이식 스탠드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강화유리는 아이들이 사용하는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스크린을 보호해주고 스탠드는 게임을 할 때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리합니다. 전체적으로 이 키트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기본적인 보호와 편의성을 모두 갖추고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처음 닌텐도를 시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닌텐도 스위치 OLED 모여봐요 동물의 숲 세트와 에스엠에프 풀 액세서리 패키지입니다. 최근 리뷰들을 살펴보니 이 제품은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정말 좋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핸드폰 게임과 비교할 때 광고가 없고 건전한 콘텐츠로 가득 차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강조되었어요. 동물의 숲 게임이 정말 재미있고 여러 팩을 구매하게 될 만큼 중독성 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게다가 티비에 연결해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 더욱 좋다고 하네요. 단점으로는 일본 제품이라 가격대가 높다는 의견이 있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 제품은 닌텐도 스위치의 마리오카트 팔 디럭스 한글판과 스위치 레이싱 휠 세트입니다. 이 게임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레이싱 게임으로 특히 가족과 함께 플레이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많은 리뷰에서 사용자들은 이 게임의 다양한 캐릭터와 맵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매번 새로운 느낌으로 즐길 수 있어 지루할 틈이 없다는 점이죠. 또한 한글 자막 지원 덕분에 아이들과 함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레이싱 휠 액세서리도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. 휠을 사용하니 조작감이 훨씬 더 생동감 넘치고 재미있다고 합니다. 실제로 자동차를 운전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아이들도 몰입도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특히 배틀 모드와 다양한 난이도 설정 덕분에 모든 연령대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가족 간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에 안성맞춤인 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번 기회에 마리오카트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